백육십 미 참조기입니다. 이십 센티미터 조기고요. 정품 참조기입니다. 어, 정품 참조기 중에서 가장 많이 나가는 백육십 미 참조기, 구이용 참조기고요. 굉장히 선도가 좋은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참조기 살이 무척이나 올랐고요. 기름지고 고소하고 맛있습니다. 드셔보세요. 정말 맛있고요. 그리고 파조기입니다. 파조기는 이렇게 상처가 나 있는 걸 말하는데요. 발아파조기 가져왔습니다. 막 드시기 좋은 발아파조기고요. 굉장히 선도가 좋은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가격이 정품에 비해서 정말 많이 저렴하고요. 그리고 보시면은 백사십 미 파조기입니다. 중대 파갈, 파조기고요. 어, 파조기는 이렇게 아가미 파조기입니다. 상처가 약간씩만 되어, 되어 있고요. 파조기는 정품에 비해서 가격이 굉장히 저렴합니다. 정말 선도 좋은 걸로 가지고 왔고요. 그만큼 싱싱하고 좋은 백사십 미 파조기입니다. 그리고 백이십 미 파조기입니다. 오늘도 크고 좋은 걸로 가지고 왔고 백이십 미 파조기는 두 번째로 큰 파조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굉장히 싱싱하고 좋은 백이십 미 파조기입니다. 오늘도 싱싱하고 좋은 백이십 미 파조기의 모습이고요. 굉장히 싱싱하고 좋습니다. 파조기입니다.